아, 와봐. 빨리 와. 일로 와봐.
종 세부 이름.
이쪽으로 와봐.
네, 하대, 그 다음에 상대, 음통, 네, 음통, 그 다음에 종류, 그 다음에 천판, 그 다음에 여기가 상대, 그 다음에 영뇌, 그 다음에 영곽, 그 다음에 종신부조상, 그 다음에 당좌, 여기, 그 다음에 하대.
자, 준기야, 일로 와봐.
범종, 종은 소리를 내는 도구로 시간을 알리거나 사람들을 모을 때 사용합니다. 절에서 사람을 모으고 의식을 거행할 때 사용하는 동종을 범종이라고 부릅니다. 동종의 소리는 부처님의 말씀에 비유되기도 하며 이 소리를 듣게 되면 지옥에 떨어져 고통받는 중생까지도 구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동종이나 범종을 한자로 쓸 때 종 또는 종이라고 씁니다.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종으로 주로 표기하는데 한국에서는 두 가지 모두 사용하는 것으로 문헌 등 종으로 쓴 예가 많아서 지금은 종으로 쓰고 있습니다. 중국, 일본 종과 우리나라 종은 쓰는 한자가 다를 뿐만 아니라 그 모습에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종을 매다는 고리인 종류는 중국 종처럼 머리가 둘 달린 용 모양이 아니라 머리와 다리를 힘차게 뻗치고 있는 한 마리의 용 모양입니다. 종류 옆에는 중국이나 일본 종에는 없는 음통이 있으며 종 위아래에는 고상화 무늬나 노란 당초 무늬를 새긴 띠가 둘러 있습니다. 위쪽 무늬 띠 아래에는 영곽이 사방으로 4개나 있으며 영곽 안에는 각각 9개 총 36개의 연꽃 봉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의 몸통에는 비천의 모습 같은 공양상과 종을 치는 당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야, 너가 말한 대로 그거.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4시간 20분, 40분에 녹음된 소리가 울려 퍼진다고 합니다. 네, 한번 쳐보고 싶네요.
아니.
그 밑에 보면 패였죠, 그쵸?